예수님, 오늘 예수님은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의 씨앗을 어떻게 잘 성장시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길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을 듣긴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금방 빼앗아 가리고, 또 바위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서 시련이 다가오면 금방 없어지고, 그리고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잘 듣고 기뻐하지만 인생의 걱정과 재물, 쾌락 등등의 문제 직면하면 그것을 간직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고, 마지막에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고 간직해서 인내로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마음 안에 뿌려준 복음의 말씀을 어떻게 유지시키고 성장시키고 발전시켜서 열매를 맺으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육십 대 초반에 자매님을 만났는데 손주가 태어난 지가 한 오십 일 돼서 그 손주를 바라보면서 인생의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가끔 손주가 집에 오게 되면 손주들과 놀다가 손주가 잠을 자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자매님은 손주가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잘 잘 수 있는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손주가 잠을 자는 그 순간부터는 대화 소리도 낮추고 그리고 방에 조명도 어둡게 해서 그 손주가 잠을 통해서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의 씨앗을 잘 간직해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받은 말씀의 씨앗이 잘 성장하고 자랄 수 있기 위한 노력들이 요청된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아마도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기 위해 발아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겠죠. 어찌 보면 너무 무더운 날씨가 되면 온도가 높아져서 씨앗이 발아하는데 제대로 조건이 안 맞기 때문에 그 씨앗은 껍데기를 벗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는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너무 많은 비 때문에 그 씨앗이 껍데기를 벗게 되면 물에 씨앗이 썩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또한 물이 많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홍수 때는 껍데기를 벗기는 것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 씨앗은 나름대로 자기의 허물을 벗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때로는 땅속을 기어다니는 벌레들이 빨리 껍질을 벗고 나와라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쉽게 껍질을 벗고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씨앗을 발아시키기 위해서는 그 씨앗이 잘 발아되기 위한 조건들을 잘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조건들을 만들어 나가는 데는 우리들의 무한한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 씨앗이 내가 원하는 때에 발아되는 것이 아니라 그 씨앗이 잘 발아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고 견디고 참아주어야만이 그 씨앗이 발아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로서 그 씨앗이 잘 발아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는 이 복음 말씀을 갖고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묵상을 하다가 어느 순간 저는 그 씨앗이 잘 발아되기 위해서 제 손에 씨앗을 놓고 두 손으로 감싸서 그 씨앗이 좋은 온도 그리고 제 손에 있는 습기를 잘 받아서 씨앗이 발아될 수 있는 것을 기원하는 모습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씨앗은 사과처럼 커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손으로 씨앗이 작을 때는 가볍게 감쌀 수가 있었지만 사과가 되니까 사과의 크기가 제 손을 벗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온전히 감싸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근데 한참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씨앗의 크기가 사과가 아니라 큰 눈덩이처럼 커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눈덩이처럼 커져 있는 그 씨앗을 제 두 손으로 감싸려니까 너무 힘들었고, 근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사-, 눈덩이가 아니라 바위 덩어리처럼 큰 돌로 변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바위 덩어리처럼 큰 씨앗을 두 손으로 감쌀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는 제 손이 안, 손만이 아니라 제 온 육체를 통해서 바위를 껴안고 있는 모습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씨앗은 바위가 아니라 이 지구와 같은 크기로 엄청나게 커져서 제가 도저히 그 씨앗을 발아시키기 위해서 감싸 안을 수 없을 정도의 크기로 변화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씨앗을 온몸으로 껴안고 있는 순간 너무너무 힘들고 답답하고 도저히 이 씨앗을 발아시키는 것이 내 힘으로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마저도 들었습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씨앗을 발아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땅이 되어야 된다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그 큰 씨앗을 껴안고 있다 보니 어느 순간 그 씨앗은 처음에 그 작은 씨앗으로 변화되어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제 손으로 그 씨앗을 감싸고 있었던 것은 너무도 편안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저에게 떠오르는 느낌은 내가 그 큰 씨앗을 내 온몸으로 껴안고 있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그만큼 성장이 돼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제는 어떤 씨앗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그 씨앗이 잘 발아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배양되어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씨앗을 발아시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무한한 인내와 노력과 참고 견디는 것이 필요하지만 내가 그 씨앗을 발아시키기 위해서 참고 견디는 그 과정 속에서 나는 무한한 힘을 얻을 수 있었고 성장돼 있었고 나의 인내력은 깊게 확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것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는 힘이 내 내면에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성장시키고 발화시켜서 다른 이들에게 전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내 안에 간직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무한한 인내력으로 예수의 말씀을 간직하고 노력할 때 어느 순간 나의 인내력은 커지고 그 인내력을 통해서 내 몸 안에는 예수님이 함께 사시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나는 언제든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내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나의 내적인 능력이 커지게 되고 그 내적인 능력이 커짐으로 인해서 나는 더 깊게 예수님과 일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어려움들은 결코 우리를 어려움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삶이지만 예수의 말씀을 잘 간직하며 그 씨앗이 백 배, 천 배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